네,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프로 인사드립니다. 네, HLB 8만원 아랫선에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다시금 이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또한 소폭 상승한 87,700원에 이제 마감을 해주었는데, HLB 잠깐 올랐다가 이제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HLB 큰 재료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앞으로의 한 달 정말 중요한 한 달이 될 텐데 승인에 대한 여부 나오기 전까지 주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 여기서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되는데 3일 동안 개인들의 매물이 정말 많이 나왔죠. 아직까지 정확한 이제 FDA 승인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하지만 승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이 재료상 앞으로 기대감에 따른 상승은 저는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FDA 승인 결과가 임박했다라는 거고, 지금 외인들과 기관들은 지속적으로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가운데 계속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세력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HLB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개인들 물량을 10만원, 10만원 아랫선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는 게 이제 좋다라는 거죠. 주가를 10만원 이상 끌어올렸다라고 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주가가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나는 이걸 놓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인해 매수세가 정말로 많이 들어올 것입니다. 오늘 HLB 주가 방향성 정말 중요한 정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꾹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우선적으로 수익이죠. 이 수익 얻어가시는데 조금 도움되시라고 시초가 단타방 운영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방에 입장하시면 매일 아침마다 하루에 2종목에서 3종목씩 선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꾸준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보게 되시면은 2월 4일 오전 이제 KCS 종목과 아톤 종목 이제 매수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장 시작했습니다. 오전장 중 이제 매도하시라고 사인 바로 보내드리면서 수익으로 이뤄질 수 있었는데, 이러한 수익 단기 종목으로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저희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 입장하시고 드리는 종목만 잘 잡아보신다고만 해도 하루하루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이러한 정보들 받아볼 수 있고, 위번호 010-3247-7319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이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이제 확인 후 집중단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장 마감 후 관심 종목으로 지정해야 될 종목부터 알려드리고 오전장 시작 전에 이제 매수 타점 보내드리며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종목을 선정을 하는지, 왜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브리핑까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으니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단타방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대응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진양곤 회장 이제 자사주 매입을 이제 CMC 실사 이제 끝난 이후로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죠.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저평가된 그룹의 상장사의 가치 개선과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계열사 지분을 늘리고 있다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HLB 바이오스텝, HLB 이노베이션 장내 매수를 내 주식수를 늘려갔습니다.
이제 매입해가는 모습 자체가 FDA 승인과의 연관성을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고, 네, 오늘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은 3일간에 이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제 매도세가 있고 외인들이 물량을 계속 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손바뀜이 일어났는데 일전에 이제 거래를 보게 되더라도 개인과 외인은 전혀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개인들이 이제 매도를 하면 그 물량들 외인들이 담아가고, 반대로 외인들이 물량을 내놓으면 그 물량들 이제 개인이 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형적으로 개인과 같이 가지 않겠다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이 리보세라닙 FDA 승인을 앞두고 저가 매수를 노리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는 한 차례 FDA 승인이 반려되어 주가에 쓴 고배를 마시면서 이제 주가 조정을 한번 받아왔죠. 네, 작년 저점이었던 이제 3만원대 구간부터 FDA 승인 기대감으로 인해 단기간 고점인 12만 9천원까지 이제 상승을 하였는데, 이제 C2를 받게 되면서 기간이 많이 걸린다는 실망감으로 이제 큰 조정을 한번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점에 생긴 매물대가 지금도 당연히 잔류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가격대에서 매물대가 완전히 소화되지 않은 과정이라 아직은 주포 세력들의 적극적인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네, 최근에 이 7만원대의 큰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저항선을 뚫어냈는데, 근데 이 윗매물대가 이제 두 칸이나 적지 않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을 계속 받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FDA 승인까지 기간이 조금 남은 상태로 이 윗매물대를 소화에 힘을 쓰면서 저항선을 뚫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하지만 앞으로 큰 재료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 윗매물대는 크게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이고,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는 게, 이렇게 이제 저항을 받고 오늘처럼 조정을 받는 이 자리에서 자리매김을 잘 해서 추후에 더 극대화된 수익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이 HLB FDA 승인 기대감이 높은 만큼 전고점 뚫어내며 더 높은 수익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인데, 최근 이 비모실사도 완벽하게 이제 통과하여 상한가 한 방 나와줬잖아요. 사실 이 비모실사는 통과하기 어려운 실사가 아닌 만큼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통과는 예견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비모실사만 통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상한가가 한번 나와주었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CMC 실사를 받지만 세 가지 경미한 지적사항이 발견되어 실망감으로 인해 한 차례 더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CMC 실사가 실패가 아닌 경미한 세 가지 지적사항인 만큼 엘레바와 항서제약 측 충분히 보완 가능한 사항이라며 자신감을 표출하고 현재는 CMC 실사를 무사히 마쳤죠. 전반적으로 HLB가 항암제 분야에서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리보세라닙의 경우 간암, 선낭암, 담관암 등 다양한 암종에 대해 치료 효과를 입증할 상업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리라푸그라티닙을 통해 암종 불문 치료제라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며 혁신적인 항암 치료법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이러한 이제 간암, 선낭암, 담관암 치료제까지의 세계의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함으로써 매출 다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투자자들에게 회사의 미래의 성장에 대한 확신을 심어줄 수 있겠죠.
리보세라닙의 적응증 확대로 이제 다양한 암종에 대한 치료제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은 매출 증대와 시장 점유율의 확대에 기여할 수 있고, 혁신 치료제 지정은 미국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글로벌 제약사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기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HLB 무궁무진한 발전을 할 수 있는 기업이고, 특히나 앞에 두고 있는 이 리보세라닙 FDA 승인은 주가에 엄청난 상승 파동을 일으키며 큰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큰 재료를 앞둔 만큼 이 주포 세력은 앞으로 주가를 흔들며 눌림목을 만들고 개미털기를 할 것인데, 저희는 그런 자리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만들고 추후에 더욱 극대화된 수익을 잡아갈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조정에 대한 대비책을 잘 세워두고 눌림목에 진입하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 눌림목 구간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하고 들어가야 할지, 이익 구간은 어디로 정하고 수익 창출을 하면서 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죠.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는 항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를 제가 찾아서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해주시면 직장 생활하느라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 정보를 찾아보기 이제 힘드신 분들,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실시간으로 브리핑 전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010-3247-7319번으로 문자 이제 참여라고 이제 보내주시고, 제목 옆에 이제 더보기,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두 번째 링크 소통방 참여 링크 있는데 클릭하셔서 참여 신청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대응해 나가는 것보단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셔서 수익률 극대화 해 나가시면 되겠고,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입장 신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 신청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HLB 주가 상승의 방향으로 이제 나아가고 있는 가운데 매매 전략 잘 수립하셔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추가적으로 수익 보시라고 종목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현재 가장 뜨거운 이슈죠. 로봇입니다. 현재 2차전지와 로봇주들 엄청나게 많은 주목을 지속해서 받고 있죠. 삼성전자에서 새로운 사업으로 지금 로봇 스타트업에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떻게든 AI 시대의 신성장의 동력인 로봇에서 반도체에 이어 가전 AI, 휴머노이드 로봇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35%까지 올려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죠. 25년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모멘텀으로 볼 수 있겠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미래 로봇 개발을 위한 기반을 더욱더 탄탄하게 구축을 하게 되었죠. 특히 인공지능 AI와 로봇 기술을 접목해 첨단 휴머노이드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이며, 휴머노이드를 주력으로 개발을 가속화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삼성전자에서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의 AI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네, 24년 삼성 주주총회에서는 AI 관련해 신사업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M&A를 통해서 먹거리를 찾고 주주가치를 높이는 방안과 비전에 대해서 주주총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SF 영화가 현실화되는 오픈AI 로봇이 지금 공개가 되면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미 모델을 출시한 적이 있죠. 여러분, 이 회사 잡으면 2월부터 6월까지는 정말 폭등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삼성의 M&A 타겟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투자 소식, M&A 소식 발표되는 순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삼성 투자 소식 밝혀지고 1000% 이상 상승을 했었고, 현재도 지분 35%까지 늘린 후 주가가 이미 상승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각 세력별 주체 단가죠. 컴퓨터로 확인을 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매매 전략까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앞으로 이 매진 물량 대비해서 상승 여력이 얼마까지 있는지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강력한 재료와 기술적 시나리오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잡는다면 2월부터 지속적으로 폭등하는 종목을 잡아볼 수 있는 기회이니 뭐니뭐니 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 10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관련주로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AI 기술 접목 휴먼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져가고 있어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세계 최고 대학 R&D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전 임원이 현직 연구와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있는 곳이고요. 여의도에 있는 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회사를 삼성전자가 M&A 하려고 한다라는 근거 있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신다면 계좌에 손실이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따라가 주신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을 자신할 수 있는 종목이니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종목 보내드리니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 받아보시고 2월 달부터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은 평균 단가와 상승 여력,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한 말씀드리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받아보시고 삼성 M&A 협상을 진행 중인 이 종목 매수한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을 노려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번호 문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M&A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4에서 6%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단타 종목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기존 종목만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수익 또한 챙겨가시고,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손실률 어떻게 줄여야 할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참여 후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 밑에 작은 글씨로 더보기 하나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링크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자 인증 혹은 문자 보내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는 창으로 바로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소통방 입장 신청하는 링크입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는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신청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그 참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뭐 단타 종목이나 뭐 종목 진단, 손실 중인 종목 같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부담 없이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말씀드렸던 M&A, 삼성전자 M&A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1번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